전염병이 도는 것도 있었겠죠. 교통사고로 사람이 죽는 일도 있겠죠. 또 수명이 다하여서 죽는 일도 있겠죠. 전쟁으로 죽는 일도 있을 것입니다. 전쟁도 실제로 벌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어떤 것들보다도 지난해 낙태가 전 세계의 사망 원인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뱃속에 있는 아이도 똑같은 사람이라 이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뱃속에 있는 아이가 생각을 못한다고 해서, 그래서 사람이 아니라고 해서 낙태해도 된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이미 출산되어서 성인이 되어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뇌사 상태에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뇌사 상태에 있는 사람들 다, 다 죽여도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아직 팔다리가 형성되지 않았다고 그래서 뱃속에 있는 아이를 낙태해도 된다라고 그런 논리를 가지고 있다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다 죽여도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뱃속에 있는 아이가 말할 수 없다고 그래서 죽여도 된다고 이야기한다면, 자기 의사를 표현할 수 없어서 죽여도 된다고 이야기한다면 말할 수 없는 장애를 가진 그런 사람들 또 죽여도 된다는 논리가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뱃속에 있는 아이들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인 겁니다. 결혼하지 않아도 마음대로 몸을 사용하고 다니는, 자신의 육신을 정욕과 쾌락을 위해서 사용하고 다니는 그런 시대가 되었잖아요. 그러다가 덜컥 아이라도 생겨버리면 태아살인이라는 방법으로 해결해버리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반드시 남자와 여자의 육체적인 관계는 임신의 가능성을 반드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성인이라면 자신이 어떤 행위를 벌일 때 거기에 어떤 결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 결과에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 정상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책임을 지지 못할 것 같으면 아예 그 결과를 낳아낼 수 있는 행위 자체를 아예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는 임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남자와 여자의 육체적인 관계를 행하기는 하면서 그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된 그 임신이라는 결과, 아이라는 결과에 대해서는 가장 무자비한 태아살인이라는 방법으로 그 책임을 회피해버리려고 하는 너무나 무책임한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에 새로운 낙태 치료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낙태는 건강관리의 중요한 부분이며 생명을 구하는 치료이고 완전히 비범죄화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세계보건기구의 낙태에 대한 정의입니다. 여성의 권리를 이야기하면서 나의 권리다, 여성의 인권이다, 나의 몸 안에 생겨난 어떤 덩어리다, 나의 몸에 생겨난 것인데 내가 없애버리는 것이 내 자유 아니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생명보다 중요한 권리는 없는 법이거든요. 공산주의는 자본주의의 억압과 착취의 시작은 가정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가정 안에서부터 여성이 억압과 착취를 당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공산주의는 이제 페미니즘이라는 틀을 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여성들이 혼인과 출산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해방된 성을 누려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페미니즘입니다. 그래서 페미니스트들이 낙태를 허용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모든 사상의 근원에는 공산주의가 있는 것입니다.